안녕하십니까. 랜드메이드부동산 이태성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천시 화산면 유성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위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유성리, 여기가 영천이죠. 영천 북서쪽 방향에 위치하고 있다. 여기가 유성리입니다. 하양으로 오시면 이렇게 정통와촌으로 해서 오셔도 되고요. 물론 여기 금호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셔도 됩니다. 가는 길은 여러 가지죠. 청주 영천고속도로 중에 여기 신령 IC, 북영산 IC 이렇게 만나게 되고요. 대구에서 오시면 약 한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영천에서 여기 서문육거리죠. 여기서부터 오시면 한 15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성리, 이 길이 화산면을 가로지르는 메인 도로죠. 이 길 화산파출소, 농협, 교회 앞으로 이렇게 이제 지나가서 신령 방향으로 가는 길이고요. 반대쪽이 영천 방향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찍어드리죠. 경북 영천시 화산면 유성리 1132번지입니다. 한 필지. 이 길이 영천에서 신령으로 넘어가는 길이죠. 이쪽 방향이 신령입니다. 여기가 영천 방향이고요. 여기 오시다 보면 여기 체육관이 하나 있어요. 내비를 이용해서 오신다면 아마 이 길을 가르쳐 줄 겁니다. 이렇게 체육관 앞에서 우회전해서 이렇게 들어가죠. 직선거리는 이 메인 도로에서 약 1.2km 정도, 1.2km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해당 필지 뒤쪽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산이 마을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형상이죠. 그 앞쪽에 위치한 여기다. 마을 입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땅이다. 주변은 여기는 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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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남향입니다. 이쪽이 남향이고요. 이렇게 이제 완경사를 이루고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해가 하루 종일 이렇게 쬐주고 있죠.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현장에서 보셨듯이 앞에 탁 트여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딱 갔을 때 느낀 거는 뭔가 탁 트인 시야라다 보니까 뭔가 좋다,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농로를 접하고 있어요. 네, 이 도로 폭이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약 한 4m 정도 돼 보입니다. 보이고, 예, 여기서 여기까지 경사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뚝 떨어져 내려가는, 그러니까 여기가 지대가 높죠. 높고 여기가 지대가 낮아요. 왜냐하면 앞에 가리는 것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남쪽에 있는 이 산들, 이걸 전부 다 한눈에 볼 수 있는 땅이다. 그게 남향 완경사지라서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필지들 같은 경우에는 지대가 어차피 산이 이렇게 약간 곡이죠. 곡 쪽에 위치한 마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야는 좀 답답해요. 근데 여기는 지대가 높습니다. 여기보다 여기가 지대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땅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농지지정도 가능하다. 그렇게 확인을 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토지이용계획 확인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 1435제곱미터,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435제곱미터, 434평입니다. 그래서 1억 6,500 나누기 434평, 약 한 38만원 나오네요. 38만원. 그렇습니다. 건축물 현재 당연히 없겠고요. 개별 공시지가 30,800원 나옵니다. 30,800원. 그래서 평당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평당 10만원 나오네요. 지금 유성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같이 현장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느낌은 주변이 탁 트여 있다, 속이 시원하다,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한번 볼까요? 짜자잔, 열어봅시다. 우와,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남향 완경사, 그 땅들만의 특징이죠. 햇볕도 잘 들고 바람도 선선하고, 뒤에 북쪽이 높은 산이 아니고 야트막한 그냥 언덕배기입니다. 언덕배기의 끝자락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지금 뭐 마늘이겠죠? 마늘입니다. 아이고, 다 마늘입니다. 아, 저도 마늘이고 마늘. 네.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니까요, 탁 트여서 아주 좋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목감기가 걸린 상태예요. 그래서 목소리가 좀 카리스마 있게 중저음으로 좀 변했습니다. 듣기 좀 거북하셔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주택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딨노? 반경 100m 안에 주택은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 뒤쪽 편으로 해서 이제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죠. 그 입구에 들어가는 길목에 있는 토지입니다. 경계 한번 볼까요? 자, 여기가 서쪽 끝입니다. 서쪽 끝 경계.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옆에 땅 나무 잘 심어놨습니다. 네, 나무 잘 심어놨고, 이렇게 경계. 네, 여기가 남쪽 경계입니다. 아무래도 경사지다 보니까 남쪽에 붙어있는 토지랑 이렇게 높이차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남쪽 경계를 따라서 이제 동쪽 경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남쪽 경계를 따라서 동쪽 경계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동쪽 경계입니다. 이 길이 진입로 되죠. 정말 속이 시원해지는 전망입니다.
여기까지 현장이었습니다. 네, 오늘 유성리 토지 어떠셨습니까? 뭐 건축 행위나 개발 행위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 간단하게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주말마다 취미 겸 이렇게 경작하시면서 힐링을 하고 오시는 그런 토지로도 아주 딱 맞는 토지다. 네, 일단 전망이 좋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랜드메이드 이태성 소장이었습니다.